예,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아, 건강에 건강 늘 조심하십시오. 아, 여러분들은 어, 소통을 잘하고 있는 편입니까? 어, 사람과의 소통도 잘하고 있고 어, 신앙인으로서의 하나님과의 영적인 소통도 잘하고 있습니까? 어, 소통을 잘 하려면은 어, 무엇보다도 어, 분별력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상대편의 말이 믿어도 되는 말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상대편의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상대편의 말이 자신을 속이는지 미혹하는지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상대편의 말이 나에게 복을 가져다 줄, 줄 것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소통이 제대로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은 완전한 분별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어, 성경은 하나님은 완전한 분별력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판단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사람은 자신의 어떤 것도 속일 수 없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욥기서에 보면 욥이 큰 불행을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친구들이 와서 당신이 이렇게 힘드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아무런 죄가 없다.
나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죄가 없고 영적으로 깨끗하다는 것을 아신다. 그렇게 친구들에게 말씀했습니다. 욥기서 삼십일 장 사 절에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느냐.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원하노라. 욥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만일 자신이 하나님 보시기에 거짓된 삶을 살았다면 하나님께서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자신이 무엇이 잘못되었는가를 정확하게 판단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람을 만날 때 그 사람이 말을 할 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정확하게 분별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 나다나엘을 처음 만났을 때 예수님께서는 나다나엘이 어떤 사람인지 정확하게 분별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칠 절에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만나실 때 그 사람이 영적으로 어떤 사람인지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서 말을 할 때 그 사람들이 생각 속에, 그 사람들이 말 속에 어떤 뜻이 악의가 들어있는지를 정확하게 분별하셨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에 보면은 사람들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주님 앞에 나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 절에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너희 죄가 사함 받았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때 옆에서 들었던 서기, 서기관들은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 절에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이 사람이 하나님을 신성을 모독하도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사 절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여러분들은 분별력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상대편이 어떤 사람인가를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상대편이 어떤 말을 했을 때 말 속에 어떤 뜻이 있는가, 어떤 생각이 있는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람이 분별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분별력은 우리들의 삶을 만들어가는데 결정적인 일을 합니다. 왜냐하면 분별력이 잘못되면 판단력이 잘못되기 때문입니다. 사업하는 분들이 분별력이 잘못되어 판단력이 흐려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판단력이 흐려지게 되면 사업은 큰 소실을, 손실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영적인 분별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자신이 무엇을, 무슨 말을 들어야 하는지, 어떤 영적인 말을 들어야 되는지를 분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 당시 유대인들이 영적인 분별력이 없어서 무슨 말을 들어야 되는지 무슨 말을 듣지 말아야 되는지 판단하지 못해서 영적으로 혼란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음을 가사, 가슴 아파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실 세례 요한을 보내주신다고 어, 말씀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세례 요한은 이제 천국이 가까이 왔다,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 자기 자신과 예수님이 어떤가를, 어떤 분이신가를 구별하여 말씀을 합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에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니.
세례 요한은 자기 자신과 예수님이 어떠신 분인가를 구별해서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세례 요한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도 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인과 종교 지도자들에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시기 위해서 보내신 선지라, 선지자라고 말씀을 하셔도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는 영적인 분별력이 없어서 들을 귀가 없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 절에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십일 절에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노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의 율법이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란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의 말씀을 들으라 말씀을 하고 세례 요한이 어떤 분인가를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들을 귀가 없어서 듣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할 사람들이 영적인 분별력이 부족해서 들을 수 있는 길을 상실하게 되면 어떠한 현상이 일어날까요? 영적인 어두운 세상이 나타날 것입니다. 영적으로 혼란한 상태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 영적인 상황을 다음과 같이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 시대 상황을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들은 그 당시에 장터에서 친구들을 하고 어른들, 어른들을 흉내내어서 장례식 놀이와 혼인잔치, 결혼식 놀이를 흉내내어서 놀았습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모여서 장례식 놀이를 하면서 우리 함께 슬피 울자, 또 혼인잔치를 하면서 함께 노래 부르자, 춤을 추자, 그렇게 해도 친구들은 무감각해서 제대로 놀지 못하는 것을 보시고 그 시대 상황이 이와 같다 말씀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고 세례 요한이 이제는 회개하고 회개를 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해도 그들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아무런 영적인 반응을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에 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팔 절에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무엇을 말합니까? 세례 요한은 귀신이 들렸다 하고 예수님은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고 죄인들과 세리들의 친구라고 비웃고 조롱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천국 복음을 듣는 사람에게 영적인 분별력을 가진 영적인 귀, 하나님 말씀을 올바르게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를 가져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는 일에 가장 우선시 되는 것은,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영적인 귀를 가지고 분별력이 있는 귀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올바르게 알아듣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당시에 소아시아에 세워진 일곱 교회 성도들에게, 교회에게 성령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성령님께서 각 교회 교회에 말씀을 하시면서 칭찬하시기도 하고 책망하시기도 하고 또 성도들이 받을 상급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이 절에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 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면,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성령님께서는 에베소 교회에 칭찬하실 것은 칭찬하실 것이고 하셨고 책망하실 것은 책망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니. 여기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들을 수 있는 귀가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고 일곱 교회 전체 모든 교회에 성령님께서는 말씀합니다. 교회 교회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가 필요하다고 말씀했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에 보면 성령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계시록 삼 장 십오 절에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성령님께서 라오디게아 성도들의 믿음이 뜨겁지도 차지도 않는 믿음을 보시고 책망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계시록 삼 장 이십이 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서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순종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도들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할 수 있을 때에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신학대학원에 다닐 때 존경하는 교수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김희보 교수님이었습니다. 저만 존경한 것이 아니고 저의 교우들, 학생들도 김희보 교수님을 참으로 존경했습니다. 저는 그분의 강의나 훈계나 가르침을 열심히 경청했습니다. 그 교수님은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한순간에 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을 때 받을 수 있는 것이다. 학생들에게, 저희들에게 순종을 강조했습니다. 저는 순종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일순간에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은 순종할 때 참고 견디면서 말씀을 그대로 삶에 적용을 할 때 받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어떤 사람이 순종할 수 있을까요? 머리가 좋은 사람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을까요? 이해력이 좋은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이해해서 순종할 수 있을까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이 귀에 들리는 자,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서 귀에 들리고 그 뒤에 들렸던 것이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야기 하나 해보겠습니다. 저희 교회가 지난해 이십 년 전에 교회가 완전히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성대 앞에, 수원의 성대역 앞에 수원성 교회를 저희 교회가 지었습니다. 다 짓고 그 당시에 통합측 영동교회에 그 건물을 팔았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완전히 무너지게 되었고 성도들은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아이엠에프, 아이엠에프 영향으로 인해서 교회가 어렵게 되었습니다. 교회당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할 수 있는 일도 없었습니다. 아무리 고민해봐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소진해 있었습니다. 그때 교회 심방 전도사님 한 분이 교회 구역장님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매일 저녁 모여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래서 매일 저녁 구역장님들이 모여서 기도를 하였고, 또 전도사님은 퇴근하지 않고 토요일 날 잠시 집에 갔다가 주일날 교회에 왔습니다. 기도한 지가 한 열흘이 넘었습니다. 저는 교회에서 성도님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기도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도 동참해서 기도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성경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힘들면은 너희들의 삶 속에 문제가 있으면 기도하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사무엘하 이십이 장 칠 절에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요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저는 저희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싶은 강렬한 마음이 마음속에 일어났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영적인 귀가 있어서 분별력이 있어서 하나님 말씀이 저희 귀에 들렸던 것입니다. 성도님들의 기도, 눈물의 기도가 저의 기도, 귀에 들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싶은 강력한 마음, 마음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난생 처음으로 사십 일 금식 기도를 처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만일 그때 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가 없었다면 제가 장기 금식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세월이 지나면서 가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만일 그때 제가 영적인 귀가 닫혀 있었더라면 육신이 피곤하고 정신적으로 피곤하고 소진해서 영적인 귀를 완전히 닫아 놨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그때 그러한 영적인 도전이 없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그때 성도님들의 기도가, 눈물의 기도가 저의 기도, 귀에 들리지 않았더라면, 그때 하나님 말씀이 저의 귀에 들리지 않았더라면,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 말씀이 분별력이 없어서 저의 귀에 들리지 않았고 저의 귀에 들렸던 그 말씀이 가슴을 움직이지 않았더라면 제가 어떻게 장기 금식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저는 세월이 지나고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만일 그때 장기 금식을 하지 않았더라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저에게 목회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 그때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해서 기도하지 않았더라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다시 새롭게 일어설 수 있는 목회의 기회를 주지 않았을 것이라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영적인 귀가 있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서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목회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는 말씀을 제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천국 복음을 전했을 때 유대인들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아무런 영적인 반응을 보이지 못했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올바르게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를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영적인 귀가 있는 자가 들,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귀가 없기 때문에 뭡니까? 그들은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슬피 울어도 가슴을 치지 않는 어린아이 아이들처럼 영적으로 무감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세례 요한을 죽였습니다. 목을 쳐서 죽였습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했습니까? 십자가에 못을 박아 죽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어디에 시작됩니까? 믿음은 듣는 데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들어야 될지, 무엇을 들을지 말아야 될지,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길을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시기 위해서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오셔서 유대인들에게 말씀을 전해도 그들은 받아들이지 않고 영적인 귀가 없고 분별이 없어서 그를 목을 잘라 죽여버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죄인들을 구원하러 이 땅에 오셨지만 그들은 영적인 귀가 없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세상이 참으로 영적으로 어둡습니다. 이 세상에는 무엇을 들어야 될지 무엇을 듣지 말아야 될지 분별력이 참으로 필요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대선 정국입니다. 국민들이 무엇을 들어야 될지 무엇을 듣지 말아야 될지 분별력을 허락해 주시고 이 나라의 정의와 질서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영적인 눈이 열리고 영적인 귀가 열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교회는 크고 작은 병으로 고통받는 우리의 가족들, 교우 지체들이 있습니다. 전능하신 능력의 손으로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